아니 그 정도로 뭐 판사 가고 뭐 국회의원 가고 대통령실 사람 가고 할 것 같으면 왜 국가가 운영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대통령
<laughs> 그렇잖아. 뭐 다 국가 고위직들이 가는 건데.
그러네. 예, 예.
지귀연이가 내란 형사 재판에서 모든 거 다 스탑시키고 소맥 얘기, 삼겹살, 나 삼겹살 먹는 사람이다.
네.
그런데 안 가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매불쇼에 나오는 그 조롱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 그러면 뭐 그 룸살롱에서 삼겹살 구워 먹었냐 막 이렇게 막 조롱하고 웃고 떠들고 했단 말이죠.
아. 그렇죠.
예, 그건 그냥 조롱이지, 조롱이지.
<laughs> 예. 말이 되냐.
근데 이 조롱에 누군가가 착안을 해서 AI로 이 삼겹살 먹는 장면을 연출을 했어.
어. 음. 음. 그럼 이랬다는 거냐 이러면서.
예. 근데 이제 그거를 갖다가 박수영
네.
의원이 <laughs> 본인이 진짜 어마어마한 진실을 찾아낸 것처럼 떡하니 올리더니 야! 삼겹살 먹었잖아! 라고 한 소리를 했죠?
예.
사진 함께 보겠습니다.
원본 사진에 있던 삼겹살 왜 잘라내서 조작했냐? 저렇게 삼겹살 먹었잖아. 이거 민주당 또 조작이구나. 아유.
근데 저거는 실제 그 왼쪽이 조작된 사진인데 AI로 지귀연이 얼굴도 아니야.
AI로 만든 거. 아예 다르게 만들어졌어.
아예 다르게 만들어졌어. 실패 작품이야. 그리고 누가 삼겹살을 저렇게 먹냐.
저거를 아마 추정컨대 누군가 저 사진을 보내주면서 내란당 지지자가 아니 이렇게 지금 지귀연이 억울하다라고 하니까 박수영 오 잘 걸렸다 사진이다 해가지고 바로 올린 것 같아요. 진짜 훌륭한 사람이야 정말.
아니 근데 박수영 의원은 보좌관이 없어요? <laughs> 아니 저거를 같이 좀 얘기 안.
아니 저걸 보좌관의 공으로 돌리고 싶지 않았던 것이 내가 빨리 해야 된다.
아마 저 올릴 때 이랬겠지. 이 보좌관 놈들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이놈들.
<laughs> 이 중요한 걸. <laughs>
팩트 체크를 내가 해야 된다니 이러면서. <laughs> 예.
잠깐 좀 웃고 갔습니다. 네.
이용호님 이거 알았어요? 오기 전에?
예, 저희 의원 텔방이 이제
예, 보셨어요?
아, 대박이 올라왔어요.
돌았는데 검토 중입니다.
아, 검토 중이에요?
아.
예.
아, 네.
아, 박수영이 SNS를 상당히 열심히 해.
근데
순간순간마다.
네.
제가 그 하나 보도로 하긴 좀 위험하고 항상 뭐 <laughs> 뉴스타파에서 하면 위험하니까 하는데 보도는 할 겁니다.
아, 또 시작이네.
더 확인되면. 근데
아, 예.
그러면 그때
현재까지 확인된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저기가 이제 간판 떼고 문을 닫았잖아요. 이제 샤르망이란 데인데 이제 작년에는 뭐 그레이스란 이름이었고 근데 내부 관계자가 제보가 왔어요.
예.
내부
아니, 업소 내부 관계자. 아, 네.
관계자라고 전화가 왔는데 제보가 왔는데 너무 충격적이에요, 사실은.
뭐라고?
근데 그거를 사실을 여기다 말하는 순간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아서 그것까지 말 못하는데 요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국민의힘 의원들 몇 명이 저기에 자주 왔답니다. 이름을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증거 있냐고, 증거.
네. 내부 관계자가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럴 수 있죠.
한 건데 <clears throat> 저기서 이제 고정적으로 소위 말하는 유흥접객원, 소위 말하는 그 아가씨들 마담이 3명이 있었다.
제보.
3명이 고정적으로 있었는데 단란주점 2종이기 때문에 마담을 고용하면 안 되는데 불법적으로 했는데 그 중에 이제 뭐 한 분이 약간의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잘하면 말을 할 수도 있겠다. 라는 이제 그건 내가 좀 설득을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보가 왔는데 대검 중수부장 출신 누구도 또 언급이 되고 그리고 저 가게 맞은편에 다른 이름의 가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오.
세 글자짜리. 거기는 더 많이 간대요. 거기는 더 많이 가는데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저 가게에 출입을 했다. 한 분은 대통령실에 계신 분, 한 분은 대통령실에 계신 분인데 만약에 이 제보가 사실이면 지귀연 부장이 윤석열을 풀어준 게 바로 풀립니다. 그 미스터리가. 그래갖고 제가 지금 이제 그거를 더 확인해야 되는 게 여기서 사실은 그러면 그 자리에 동석했던 뭐 유흥접객원 여성분이랄지 이런 분들이 이제 증언을 해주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분의 발언의 신빙성을 제가 좀 검증해 봤는데 예를 들면 저 업소의 여사장이나 저 업소가 어떻게 운영되냐면 남동생이랑 같이 합니다. 남매가 운영하는 데. 한 9년 됐어요, 저희가.
어.
더 됐다고 그러던데 역사와 전통이 있는.
이런 것들이 32년, 개업한 지는 30년 됐는데 이분들이 하신 건 한 9년, 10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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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된 거고 3년마다 간판을 바꿔왔다는 점.
인수하신 거구나. 예.
아.
그러니까 모든 내부 사정을 다 알고 있고 결정적으로는 남매의 전화번호를 갖고 있어요.
누가?
이 제보자가.
사장남매 전화번호를 제보자가.
아, 제보자가.
그러니까 이 제보자의 말이 저는 신빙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거죠.
아, 신뢰가 간다.
근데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대검 중수부장 출신의 고위검사가 왔었다. 자주. 그리고 대통령실에 계신 이분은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죽돌이다. 죽돌이.
<laughs> 죽돌이.
그러니까 이거 자주
네.
<laughs> 예.
온다는 표현이죠.
죽돌이다. 근데 그게 만약에 이분이 얘기하신 것과 지귀연 부장판사 그 인연이 그렇게 연결이 되면 윤석열을 풀어준 게 정확하게 설명이 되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분이 뭐 추가적으로 또 그 최진우라고 이분이 매불쇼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하신 겁니다. 제가 전화번호 깠잖아요. 여기서 제 제보 전화번호 깠잖아요. 그 이후로 저한테 전화가 한 4천 통 왔는데 한 10%는 제보 전화거든요. 근데 상당히 신빙성이 높더라. 그렇잖아요. 그 남매가 운영한다는 사실과 동생의 전화번호를 알 수가 없잖아요. 일반인인데 이분이 알고 있었다.
아, 네. 아.
오.
보도하기에는 위험하고 뭐 그렇게 여기서 좀 예.
아니, 그 정말 지금 많은 헛소리를 하셨는데 그 헛소리도 또 정리를 한번 해야 되니까 정리를 하자면 지귀연이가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윤석열을 풀어줬습니다.
예, 예, 예.
이 미스터리에 빠졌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지귀연이가 자주 가는 룸살롱.
네.
근데 거기에 국민의힘 의원도 자주 가. 근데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던 사람? 그러면 지귀연, 국민의힘 사람, 대통령실 뭔가 삼각 미친 소리지. 미친 소리지. 증거가 없잖아.
우리
증거가 없잖아.
언제 제보 받았어요? 지난 주말 아니에요 혹시?
어제.
어제 받았어요?
어제 왔는데 대통령실에 근무했던 사람이 아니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라고 하면 우리가 통상 수석급 이상을 얘기하죠.
어제
그렇죠.
고위 관계자가 죽돌이다.
네.
현직 신분으로 간 거예요?
우린 안 믿지. 우린 안 믿지.
아니 그냥 예전부터 많이 오셨다고 하고요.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실
예.
고위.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이 의원이 된 거예요? 아니면 의원도 오고 대통령 고위직도 오는 거야?
아니 그렇게 너무 얘기하면 특정이 되니까 그거 위험하잖아요.
아, 특정이 된다고.
문을 닫게 할 수는 없잖아요, 매불쇼를. 그러니까 정말 그러면 고발 들어올 수 있는데 국민의힘 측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어찌됐든 그분들이 와서 거기서 만나고 제보 자체는 더 세죠. 제가 이제 좀 순화해서 말씀드리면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
네.
저는 설마 설마 했는데 내부 관계자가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맞을 수도 있겠다는 것이고 말씀드렸듯이 이분 표현으로는 새끼 마담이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이름 올리면 안 되죠?
<laughs> 예.
<laughs> 이름 올리면 안 되죠? 저 이미 고발 당할 것 같죠? <laughs> 네,
우린 안 믿죠. 네.
이런
봉지욱은 미친놈, 미친놈.
<laughs> 저희는 지금 의견을 표명한 거죠.
<laughs> 네, 예.
사실을 적시한 게 아니고 뭐 근데 충분히 이 정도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귀연 국민의힘 대통령실.
근데 보세요. 근데 만약에 공수처 수사 들어갔잖아요.
네.
네, 간단하게 나오죠.
통화 기록만 보면 간단하게 나오는 거예요. 네, 간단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지귀연 국민의힘 대통령실 윤석열 갑자기 빠져나가.
힘 대통령실 빠져나가 <laughs>
미친 소리. 미친 소리.
연결 안 되지.
예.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참 이렇게 노는 물이 다르다는 거를 참 절감을 해요.
네.
그게 그러니까 의원들이 가고 판사 검사가 가고 국회의원이 갔다는 거잖아요. 변호사가 가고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이 가고. 나도 나름 그걸 다 해봤잖아.
그렇지. 다 해본 사람이지.
근데 내가 한 번도 안 들어봤어, 저 샤르망이라는 데를.
오.
그래갖고 내가 엊그저께 강남 경찰서장한테 물어봤어요. 이게 어디 있는 거냐. 그때 청담동에 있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처음 아는 거예요. 그런 게 그런 건지를.
근데 저 일대가 오히려 저런 고위직들이 많이 가요. 서초동이나 강남역, 역삼역 안 갑니다.
저희가 유명한 데가 있더라고.
청담동을 많이 가고 이제 이거는 뭐 제가 저도 모르니까 그 룸사롱 황제 이경백 씨. 이경백 씨는 지금 손을 씻었어요. 근데 하지만 본인이 예전에 데리고 있었던 그 임직원들이 3,000명입니다.
예. 예.
3,000명.
그 사람, 예, 예.
강남 바닥에 이분 그 직원들이 많아요, 지금도.
그렇죠. 그렇죠. 예.
저 가게를 정확하게 주소를 특정해 준 게 이경백 사장이 해준 거예요. 제가 물어봤을 때 문사진 하나 보냈는데
네. 아, 문사진 하나만 보면 알아.
그냥 찾더라고요.
문만 봐도 알아.
그냥 찾고 저한테 설명을
거기.
샤르망, 샤르망.
1종, 2종, 3종을 쭉 설명을 하면서 이런 데 가면 얼마 나와요까지 쭉 이분은 이제 완전 그거 알잖아요.
와.
하는데 오히려 청담동에 저런 2종 단란주점이나 3종 일반 음식점, 소위 말하는 텐카페에 고위직들이 자주 간답니다.
아, 저거는 텐 카페라고 해요?
카페. 카페, 텐 카페.
텐 카페.
그 전문 용어로 텐 카페 뭐 그렇게 얘기를 예, 네.
아, 텐 카페.
그러니까 저 동네에 그 사람들이 주로 가는 중국집, 주로 가는 일식집, 주로 가는 룸사롱 이게 있더라고.
아니 그럼 그 정도로 뭐 판사 가고 뭐 국회의원 가고 대통령실 사람 가고 할 것 같으면 왜 국가가 운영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대통령
<laughs> 그렇잖아. 뭐 다 국가 고위직들이 가는 건데.
그러네. 예, 예.
근데 저 가게가 문을 닫으면서 사실은 저 가게 맞은편에 있는 가게 세 글자 거기가 훨씬 더 유명하답니다.
아, 거기 또 유명해.
거기는 진짜 현직들 이름이 쭉쭉쭉 나오더. 그쪽 관계자분도 전화 그 연락이 온 거예요. 제보가. 예, 나 맞은편 쪽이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야 거기보다 여기가 더 세.
아, 나 맞은편이다. 아, 여기 더 세.
예, 그렇게 온 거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게 전통이 있는 일이에요.
예.
문화 중에 하나야 그게.
네.
전통이 있는.
만남의 장소구나.
네. 자, 사법부 얘기 짧게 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그 조희대 사법 쿠데타가 발생하고 이 때문에 이제 전국 법관회의가 26일에 열리거든요. 그때 그래서 우리가 아, 얘네들도 뭐 반성하는구나.
5일 뒤에.
검찰보단 낫다.
맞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두 개의 안건이 상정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그때 이제 다룰 안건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날 회의 때 이야기할.
근데 그 두 개의 안건이 올라왔어. 그러면은 하나의 안건은 석고대죄, 하나는 사법개혁. 요러면 딱 떨어지잖아.
너무 좋죠.
<laughs> 너무 좋잖아.
예, 예.
석고대죄와 사법개혁. 그러면 딱 떨어지잖아.
그나마 신뢰성 쫙 올라가죠.
쫙 올라가지.
예. <laughs>
그런데 와, 진짜 얘네 안 돼.
뭔데요?
사법부는 성역이니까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6일 날 나눌 대화가
예. 자, 두 가지 안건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최욱 앵커가 간단하게 정리한 거를 굉장히 길게 썼습니다. 첫 번째 안건. 민주국가에서 재판 독립은 절대적으로 보장돼야 할 가치임을 확인함과 동시에 그 바탕인 재판의 공정성과 사법의 민주적 책임성을 준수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을 밝히고, 전국 법관대표회의는 향후 사법신뢰 및 법관윤리분과위원회를 통해 이번 사태의 경과를 모니터링하고 그 원인을 분석하며 대책을 논의한다.
요거 뭐 넥타이 메고 아주 길게 썼는데 요거 다시 올려주세요.
네.
네.
요거를 제가 제 언어로 하면 재판의 공정성은 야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사법부는 아무도 못 건드린다. 이 얘기입니다. 뭐 넥타이 메고 길게
그렇죠.
그러네.
썼지만. 자, 두 번째 안건 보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안건은 사법 독립의 바탕이 되는 사법에 대한 신뢰가 흔들린 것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개별 재판을 이유로 한 각종 책임 추궁과 제도의 변경이 재판 독립을 침해할 가능성에 대해 깊이 우려한다.
요것도 이제 넥타이 메고 길게 썼는데 다시 올려주세요. 제 언어로 얘기하자면 이재명이 뭔데? 이재명 뭔데?
민주당이 어떻게 감히 이재명 재판에 대해서 책임을 추궁해? 이 자식들 이거 이재명 뭔데?
야, 이거 왜?
이겁니다. 심각합니다. 진짜 사법부.
그러니까 두 안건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키워드가 재판 독립이죠. 재판 독립.
그렇죠.
두 개 다. 네. 재판 독립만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재판은 우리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건드리지 마. 그리고 개별 재판을 이유로 너네가 제도 개선한다고? 이거 반대할 거야. 이런 내용이 지금 담겨 있는 거라서 사태를 몰라도 너무 모른다.
아니 그러니까 재판의 독립을 왜 우리가 강조해?
아, 이 선수들.
공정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럼 네.
재판의 독립을 강조했는데
네.
네.
앞뒤가 바뀌었어.
공정성이 훼손됐는데 재판의 독립을 지금 수단이잖아.
<laughs>
그거는 지켜야 될 가치가 공정한 재판이고 그거는 이미 망가졌는데 앞뒤가 바뀐 얘기를 왜 합니까?
원래 판사들이 실명으로 이제 내부 게시판에 썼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는 분위기상 조희대 대법원장과 관련된 어떤 사퇴 안건 요런 게 막 올라갈 것처럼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는데 지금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요 의장이 김예영이라고 하는 판사예요.
네.
김예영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잠깐 볼까요?
김예영. 논란이 된 대법원 판결의 대상 사건과 관련해 개별 재판과 절차 진행의 당부에 관한 의견 표명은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
와, 진짜. 그러니까 재판 절차가 잘못되고 잘됐고 이런 얘기를 우리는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의견
아니 무슨 뭐 신의 영역이야?
그러니까 이번에 이 발단이 된 게 결국은 이제 대법원 전합 판결인데 그 전합 판결 절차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겠다라고
예.
야,
하는 것을 명확하게 밝힌 거고요.
와, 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법관 대표 회의가 소집되는 과정을 보면 겨우겨우 26명을 채워가지고 소집이 됐어요. 그때 당시에 반대한 인원이 오히려 70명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제가 좀 우려가 됐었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예, 그래서 그것도 26명 채우는데 하루 못 채우니까 다음 날까지 연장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판사들이 항상 그래요. 보면은 이쪽 저쪽 다 이제 챙겨보려고 하는 성향들이 굉장히 강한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사법 민주화 과정들이 우리나라 사법 역사에서 한 6번 정도 있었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정도 사안이면 사법 민주화 과정에서 벌어졌던 것들이 한 100배쯤 되는 사건이거든요.
네.
그 정도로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목소리를 냈던 판사들의 그게 별로 많지 않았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때 당시 굉장히 강도 높게 목소리를 내긴 했지만 소수에 불과했고 제가 그때도 아니 법관들이 이런 상황쯤 됐으면 진짜 각 법원에서 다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정도였는데 그때부터 좀 우려가 됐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내용이 굉장히 좀 우려스럽고요.
안 돼.
당일날 10인 이상의 동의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새로운 안건을 추가 상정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분위기상 과연 그걸 기대할 수 있을지 매우 우려스럽고 오히려 조희대 대법원의 이런 부분들의 정당성을 좀 부여하는 결과물들이 나오면 최악입니다.
안 돼. 네. 아, 안 된다니까.
자정작용 아예 없네. 없네, 진짜.
안 돼, 안 돼.